서울법대 내란과 나온 것들이 지금 제가 이 역사적 기록을 위해서 서울법대 내란과 팔이 학번 불러드릴게요.
네.
진짜 얼마나 화려한지. 최상목.
최 잠깐만 적을게. 최상목.
적어보세요.
어, 최상목.
최상목. 서울법대 내란과 팔이 학번이야. 같은 학번이야.
아, 한 학번만 부르는 겁니다.
팔이. 한 학번만 부르는 거야.
네.
최상목, 나경원, 박수영, 송언석,
아이고. 아이고. 와.
와,
와.
원희룡.
그래.
화려하다 진짜.
진짜 화려하잖아.
와.
조해진. 여기까지 다 팔이 학번이야.
와.
이제 그전엔 똥파리라고 불렀잖아요.
똥파리.
어, 그랬어요?
아, 왜냐하면 거기가 졸업정원제가 실시되면서
몰라요.
음, 백삼십 퍼센트를 뽑았어.
제일 많이 뽑았어요.
아.
입학 정원을 제일 많이 뽑고
음.
네. 음.
대학생들 이제 공부시킨다라는 명목으로 많이 뽑아서 졸업은 어렵게 만든다.
아. 아, 그랬어요?
그래서 아, 뽑은 인원의 소수만 일부분만 졸업을 시켰다, 시키겠다 그래갖고 입학 정원이 워낙 많았어요.
음. 음.
그래서 어딜 가나 파리 학번이야.
아.
근데 졸업은 다 시켜줌.